매일예배 11월 12일 목마르지 않는 생수 같은 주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해하며 성경 읽기 하겠습니다. 하박국 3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흩으려고 폭풍처럼 밀려올 때에, 숨어있는 가엾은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그들이 입을 벌릴 때에 주님의 화살이 그 군대의 지휘관을 꿰뚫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위태로움을 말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위험 앞에 하나님이 나서십니다. 폭력은 약자를 약탈하고 살인합니다. 폭력은 약자를 흩어져서 숨게 합니다. 약자들에게 폭풍같이 밀려와서 사로잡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의 화살이 군대 지휘관을 꿰뚫습니다. 폭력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구원에 의해서 살아남게 됩니다. 바빌로니아의 폭력은 그 군대의 지휘관의 죽음으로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만한 사단의 마지막도 그처럼 끝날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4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흩으려고 폭풍처럼 밀려올 때에, 숨어있는 가엾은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그들이 입을 벌릴 때에 주님의 화살이 그 군대의 지휘관을 꿰뚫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찾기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시려고 전쟁에 나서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충분합니다. 사랑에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환경과 상황에 흩어지고 숨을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편팔이 구원하심을 믿고 또 다시 일어섭니다. 주님의 구원하심과 동행하심을 신뢰하면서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적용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신뢰하고 힘을 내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이웃에게 함께 있겠습니다.